자, 우리 어, 먼 곳까지 다녀, 우리 다녀오시면서 어, 중국의 시안에서 지금 우리가 오 일 동안 가서 고생 엄청 했습니다. 사실 여기, 여기 사진에 나오는 거는 좋은 것만 다 찍어놨지 공항에서 고생 많이 한 거 이런 건 한 개도 안 나와요. <laughs> 자, 어쨌든 어, 너무너무 이 오늘 새해에 설도 앞두고 있고 그 다음에 날도 꾸준데 이렇게 다 참석해 주셔서 고맙다라는 인사를 우리 혼주 되시는 두 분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바쁜 일정에도 오늘 뭐 축하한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참석하신 하객 여러분께 진짜 감사드립니다. 지난 일월 칠일 중국 시안에서 저희 아들의 결혼, 결혼을 함에 있어 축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그 축복 속에 결혼식을 잘 마쳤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 중국까지 같이 함께하지 못한 여러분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피로연 자리를 마련했는데 좀 부족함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들이 이 자리에 같이 참석했어야 되는데 다시 저 새 신랑과 새 신부가 부부가 같이 자리를 함께 했어야 되는데 어, 헝가리로 주재원으로 근무하게 되어 어, 뭐 이주관계상으로 사-, 사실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점 아쉽게 생각하는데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자리가 좀 부족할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뭐 감사, 일단 저 <laughs> 부족할지 모르겠지만은 양해 부탁드리면서 하여튼 맛있게 기쁘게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laughs> 말씀에는 제가 잘 없어가지고 그 뭐 부디 뭐 가안에 평안하시고 그 건강, 항상 건강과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아, 아들을 뺏길 줄 알았더니 중국까지 가서 공산당한테 뺏기고 왔어요. 억울하고 섭섭하고 눈물나고 보고나지만 어쩌겠습니까? 제가 열심히 살아서 또 아들 하나 있습니다. 잘생긴 우리 아들 하나 있습니다. 제발 한국에서 결혼하게 해주십시오. 올해는 우리 아들 장가갈 수 있도록 간 놈은 간 놈이고 있는 놈 좀 도와주이소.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열심히 우리 아들 사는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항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열심히 사는 모습 볼 수 있도록 우리 아들한테 영상 항상 보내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어, 두 분이 내려갈 생각을 안 하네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아, 두 분은 이따가, 이따가 우리가 음식을 가져오면 건배제의를 한번 시켜드릴 거예요. 예? 아, 이거라도 짜드릴까요? <laughs> 제가 마른 젖이 좀 나옵니다. <laughs> 자, 아, 그래요. 음식도 없고, 뭐, 술도 없기 때문에 건배하기가 어려워서 주님들하고 하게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식사, 뭐, 음식 두고 자꾸 말만 많이 해봤자, 뭐, 그러니까. 자, 제가 오늘 피로연이 기쁘고 좋은 날 맞습니까? 예, 그러면 제가 만세 삼창을 하고, 만세 삼, 이 영상이 좀 이따 보면 만세 삼창하는 거 나올 건데, 만세 삼창하고 식사를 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되겠습니까? 네. 자, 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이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앞을 잘 봐, 단디 봐주세요. 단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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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 신부 만세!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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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 사람 때문에 다시 하는 일은 없도록, 다시 하는 일은 없도록 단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만세! 저기, 저기 안, 뿔테 안경 아저씨가 약간 늦게 좀 하긴 했는데 하긴 했어요. 자, 그리고 혼주, 김진호, 김효자 만세! 잠깐, 이분 안 했어요. 왜, 왜 안 하는 거예요, 왜? 김효자한테 불만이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 만세는 그냥 만세 아닙니다. 만만세예요. 만만세. 자, 에브리바디! 자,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니 오늘 사회자 많이 드리라. 페이 많이 드리라고. 예? 사회자. 사회자 오늘 페이 많이 받아요. 잘 봅니다.
사회자님, 우리는 이웃사촌인데 우리 관광 갈 때마다 내 사회를 보거든요. 오늘 보니까 동생이 누나를 닮았는지 누나가 동생을 닮았는지 오늘 이제 답이 나오네. <laughs> 그럼요.
정말 잘하지.
악수. 멀리 오신다 욕받습니다. <laughs>
본인 결혼식 때는 제가 꼭 사회를 봐드리겠습니다. 예. 예. 두 분 올라오시죠. 자, 그리고, 아, 이거 벌써 잔 안 들고 오는 인간들.
갤런티가 얼마라고 얘기해야지.
이런 인간들 있어요, 이런 인간들. 예. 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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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딩, 아, 저, 뭐죠? 그 잔 없습니다. 종이컵 좀 쓰시죠, 종이컵. 종이컵. 예. 아, 그럼 맞다. 백, 베컴 헤어스타일, 베컴 헤어스타일. 예. 자, 그, 아들이라고 예외 없습니다. 자, 사이다라도 좀, 예. 아, 예. 지금 따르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제가 광고, 광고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clears throat> 우리 그 신랑 신부가 참석하지 못한 사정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우리 자연께서 먼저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할 말이 방송 분량이 오 분이나 줄었습니다. 오 분이나. 근데 우리 그 조카 승환이가 능력이 있어가지고 중국에 가서 사 년 동안 직장 생활을 잘 해가지고 지금 이제 유월부터는 헝가리의 부다페스트라는 데 가서 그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 또 더 능력이 있는 것은 아까 순수행양이 그 회사에 동반 입사를 하게 됐어요. 어, 그래. 맞지? 맞지? 아, 예. 우리 자영 거짓말 못하는 거 알지? <laughs> 우리 자영은 거짓말 못하는 거야. 거짓말 못해서 슬픈 사람이지, 거짓말 못해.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우리 조카 며느리도 그 회사로 가게 돼가지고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예, 중국의 한국 총각하고 중국 처녀가 만나가지고 중국에서 직장을 하다가 같이 헝가리에 가서 같이 근무를 하게 됩니다. 아, 괜히, 괜히 우는 척. 예. 괜히 우는 척. 근데 예, 사실 멀리 있어서 자주 안 오는 건 괜찮은데 우리나라 부산에 같이 살면서 안 오면 어쩔 겁니까? 근데 헝가리, 그래, 헝가리에서 안 오는 거니까 너도, 너도 이해하세요. 예. 자, 어쨌든 신랑 신부가 어, 새로운 가정생활에 또 새로운 직장에 가서도 잘해서 양가 부모 이제 앞에 자리 다 채워졌습니까? 예. 이제 우리 그 혼주가 위하여 하면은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이렇게 다 한 겁니다. 알았지? 예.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축하해 주셔서 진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집사람이 아들을 보내고 나니까 계속 울음이 나는데 집사람이 그 건배제의를 하겠습니다.
이런 행운이 나한테 올 줄 알았습니다. 잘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김영김가의 둘째 딸입니다. 열심히 이런 행운의 복을 줘서 감사합니다. 자, 이분은 상척김가의 김진호입니다. 자, 김영김가한테 양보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우리 서방님 모시면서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우리 아들 공산당한테 뺏겼지만 그래도 공산당에서 벗어나서 대한민국에 돌아올 수 있도록 제가 유도해 보겠습니다. 자, 건배제 하겠습니다. 우리의 건강과 우리 아들 며느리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하여 감사합니다.
예, 잠깐, 아니 저기 허락되지 않는 영상을 혼자서 열심히 찍고 계신 분이 계세요. 아니 도대, 도대체 저 영상을 어디다 쓰려고 하는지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사장님 잠깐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사장님 잠깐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김진호, 김효자 혼주님 정말 혼났습니다. 대사 우리 그 아버님 어머님 정말 보기 좋고요. 또 어, 친가에서도 많이 오셨는데 지금은 자리를 뜬 것 같습니다. 우리 여는 여는 우리 그 김진호 혼주님 그 한 동네에 살고 있는 이웃 사촌들입니다. 이웃 사촌들. 정말 그, 어, 우리가 올까 말까 아까 우리 그 어머님이 고민하셨다 하죠. 여기 오신 분들 점수도 안 받는데 <laughs> 진짜 우리도 집거리만큼 축의금 내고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고민을 상당히 몇 달 며칠을 했는데, 예, 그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사회자 김현철 동생님 아까 누나들이 오천 원짜리 고개, 고개 주신다는 그 말에 가슴이 정말 뭉클했고, 그리고 그, 어, 멘트를 보시는 거 보니까 여러분 지루했습니까? 안 지루해, 안 지루했지요? 그게 명사회입니다. 예, 진짜 명사회, 사회자 중에 명사회자고. 그리고 이제 내가 또 아까 또 두 그, 어, 부부에게 서로가 서로.
바로 옆집이 이 우리 항매 형님집, 아, 우리 박항매, 어, 우리 그 우리 김효자 혼주님, 아, 초등학교, 중학교 친구분이신데요. 자, 우리 좋은 말씀 한 말씀 듣고 또 잔을 눈치 없이 잔을 들고 나와가지고 또 한 잔 부어야 됩니다.
아니 뭐 급작스럽게 사실 이제 이른 아침에 내려가려고 옷 입으러 가는데 이미 지금 불이 났습니다. 예, 하여튼 어, 반갑고요. 저는 그 우리 그 현철이 동생이 소개했다시피 효자 고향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살은 마을은 대계마을이고 효자는 소개마을에 살았는데 같이 학교를 이렇게 초등학교를 다닌 고개 넘어 다닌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오늘 거제도에서 우리 친구들이 아홉 명이 올라왔고 효자 친구들하고 이래서 어, 참석을 했습니다. 네, 어, 반갑고요. 오늘 이리 와 보니까 어, 우리 누님도 오랜만에 보고 또 이 동생도 보고 또 아버님 어머님도 이렇게 건강하신 모습을 보니까 상당히 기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건배제 하겠습니다. 네. 자, <laughs> 감사합니다. 자, 어, 모두의 그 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모두 건강하십시오. 자, 모두를 여여!
아, 아, 어쨌든, 아, 우리 혼주들을 격려해 주신, 어, 피로연에 참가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우리 신랑 신부들 더 잘 살고 또 여기 있, 계신 분들도 올해 더욱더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제가 올라왔으니까 확실한 거 하나 가르쳐 드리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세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만만세!
만세.
예, 오늘 감사합니다. 예.
아니, 인정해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선물은 카톡으로 날아갑니다.
<laughs> 또 선물이 있나?
당첨되신 거 잘 몰라요. 카톡으로 날아갑니다. 선물 받게 하세요.